짜잔. 아침이 세 개, 세 개. 가져가자. 오늘도 출근합니다. 출근합니다. 아, 어우, 추워. Let's go 갑니다. 아유, 백야. <laughs> 아유, 이뻐라. 아빠 갔다 올게. 아유, 이렇게 얘는 안아주면 가만히 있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내려줄게, 내려줄게. 고고. 아이쿠, 야, 거기서 떨어지면 어떡해. 아이고, 이제 다 컸다, 너. 다녀오겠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그닥 춥지는 않은데 동장군님이 일어나셨나 봅니다. 추워지네요. 아유, 나도 찍어줘, 방울아. <laughs> 아유, 이뻐, 이뻐, 이뻐. 갔다 와서 아빠가 추러줄게. 고고. 지금 살얼음이 딱 비치는, 어, 수달, 수달, 저기, 저기 수달, 수달. 보이지, 보이지? 저, 저, 저. 엄청 빨라. 오, 야.
좀 더 확대해봐. 동영상도 확대돼. 안 되네.
되는데.
야, 저기 근데 같이 찍어야 되는데.
산천어 다 잡아먹는다, 저거.
혼자 있어, 저 새끼. 어?
그러니까, 어디 갔어?
오.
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잡을까?
안 돼. 천연 기념물이잖아.
<laughs> 엄청 빠르네, 수달.
천 원 기념물이야, 천 원. 오천 원은 아니고.
그렇지.
이야, 엄청 빠르다. 와, 오늘 하루 행복합니다. 수달도 봤어요. 오, 고고. 와, 오늘은 건너편에서 일하고 있는데 오늘도 역시 하늘이 파랗네요. 혹시 칡즙 이거 미지근하게 드실 때 전자레인지 사용하시면 안 돼요. 그냥 하루 전날 이렇게 꺼내 놓으셨다가 아침에 드시면 됩니다. 아니면 미지근한 물에다 담궈 놓으셨다가 드시기 바랍니다. 전자레인지 사용할 수 있는 비닐, 비닐 포장지가 아니에요. 아셨죠? 고고. 고맙습니다. 코난 칡즙 화이팅! 내 품에 안기어 곤히 잠든 그대여. 아, 이게 노래 가사가 생각이 안 나네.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. 아, 이거 노래 가사도 생각이 안 나고 <laughs> 몰라서 인터넷 찾아갖고 찾아봐야 되겠다. 저기 하늘 좀 보여줄게요. 구름이 와, 이쁘게 쫙 퍼져나가요. 바람이 부는 건데 와, 진짜 이뻐. 가끔 하늘 한번 봐요. 이래느냐고 땅만 쳐다보고 맨날 힘들다 그러지 말고 좀. 아이, 이쁘지요? 와, 지금 이러고 있어요. 너무 아름다워요. 내 맘에서 좋은 생각, 행복한 생각 이렇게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행복해집니다. 돈 벌어서 좋고, 돈 없어도 뭐 웃고, 돈 있어도 웃고, 아파도 배 아파도 웃고, Let's go 갑니다. Go go. 뚱성! <laughs> 아, 아, 쑥스러워. 얼굴이 안 이쁘게 나와요, 차 안에서는. 아, 내일 모레 얼른 산에 갈래요. 우리 또 일찍 이쁜 코난 이거 또 얼굴 좀 이쁘게 해서 좀 촬영을 해야지. 이거 아, 차 안에서 쉬는 동안에 이렇게 촬영하니까 너무 안 좋아요. 할 말이 없어요. 정말 어떻게 얘기하고 어떻게 내 마음에 있는 걸 다 이렇게 드러낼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너무 고맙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너무 행복하고 또 이게 사, 저희 구독자님들 이렇게 전화통화해서 사연 얘기 듣고 마음 아픈 것도 엄청 아픈 것도 있는데 또 너무 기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말을 못 하겠어요. 처음 구독자분 또 아픈 사연 들으면 울컥울컥하고 우시는 거 보면 그냥 한 걸음에 달려가서 누나 괜찮아 이렇게 안아주면서 달래주고 싶은데 이게 제가 조금 약간 그런 기운이 있나 봐요. 남의 이게 아픔이 저한테 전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이상해서 누나 요새 왜 이래 그랬더니 걱정해서 전화를 했더니 아픈 사연을 말씀하시면서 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말도 못하고 그냥 끊으시고 카톡에 내가 나중에 다시 전화 드릴게요 코나님 이렇게 남기시고 끊으셨는데, 저 알아요. 그 아픔이 얼마나 큰지를. 그래서 내도 생활이 있으니까 가서 어떻게 해드릴 수 없고 그냥 전화만 해주셨는데도 코나 너무 동생 너무 고마워 이렇게 해서 전화 줘서 내가 동생 목소리 들으니까 더 눈물이 나서 말을 못하고 끊었어 이렇게 하시고 끊으셨는데, 또 우리 또 저 아래 계신 누님은 칡즙 드시고 너무 몸이 좋아졌다고 이렇게 또 전화해 주셔서 칭찬해 주시고 또 여러분 여기저기 또 소개시켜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저 산에 가고 싶어요. 산에 가서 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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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뭐 이런 거 저런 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약속한 거니까 또 화천 이 산천어 축제는 세계적인 축제예요. 불가사의의 한 칠 대 거기에 들어가는 축제라서 제가 사회 때부터 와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에 자리가 조금 음, 채워지기 위해서 또 불러주고 그러시니까 와서 최선을 다하고 여러 관광객분들도 오셔서 즐겁게 노시고 추억 만들어 가시고 코난의 또 그런 작은 마음이 크게 커졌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이렇게 추운데 와서 일하는 거 손도 시렵고 막 그렇긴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구독자님들 몇 분 오신다는 소리 듣고 또 너무 고맙고 열심히 하고요. 뭐 내가 또 뭐 얼굴로 뭐 저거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어때요? 그냥 <laughs> 보여지는 대로 그냥 웃고 즐겁게 똥 얘기하고 뭐 방구 얘기하고 뭐 황정민 노래 뭐 들어와 들어와 막 이래고 목탁 치면서 염불하고 이런 모습 좋잖아요. 그냥 저 그냥 이대로 그냥 아무렇게나 올릴게요. <laughs> 봐주실 거 봐주시고 또 욕도 하고 그러는데 또 뭐라고 안 하시고 그러니까 너무 고마워요. 아, 이렇게 주문 받아서가 아니라 제가 열심히 땅 파고 또 파고 막 파고 해서 이렇게 칡즙 정성 들여서 이렇게 드시고 나서 몸 좋아지셨, 좋아지시다는 소리니까 너무 고맙고요. 제가 어떻게 다 그냥 뭐 그렇게 했어요. 제가 돈 욕심이 있으면 막 여기저기 막 갖다 주면서 막 팔아줘 팔아줘 막 이럴 텐데 이렇게 얘기를 안 해도 이렇게 찾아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려요. 그리고 뭐 귀한 약이 어디 있고 좋은 약이 어디 있겠어요. 내 맘에서 내가 좋은 생각, 내가 마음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신랑도 이뻐 보이고 자식도 이뻐 보이고 같이 일하는 사람도 응? 좋아 보일 겁니다. 내가 내 마음에 나쁜 악한 게 있으면 남들도 다 미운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 저기 구독자분들 이렇게 보면 너무 맑으세요. 고맙습니다. 우리 코난 여기 있는 거 하트 뿅뿅뿅뿅. 내가 더 많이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베풀고 내 마음 정말 이렇게 이렇게 담아서 보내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저 이제 일하러 가야 돼요. 좀 이렇게 점심시간에 좀 쉬기는 쉬는데, 아, 전화 받고 행복해서 이렇게 영상 찍어 봅니다. 행복하세요. 그리고 누님들, 형님들, 아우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이만 변치 않고 진짜 가족처럼 다가설게요. 저한테 뭐, 뭐 나쁘게 해봐야 뭐 물건값 떼어먹는 것밖에 더 있겠어. 그거 드시고 똥밖에 더 싸겠냐고요. 그죠? 고맙습니다. 충성! 짜잔. 아, 진짜 금방 가는 것 같아요, 시간이. 이 화천 저 군인 데시앙 아파트가 제가 여기 산천어축제 다닐 때도 있었는데 저게 벌써 십 년이란 세월이 흘렀어요. 아, 십 년 동안 나는 뭐 했나, 뭐 되돌아보면 그냥 하나의 그냥 생각점? 뭘 봐야지 이제 아, 그때 이렇게 기억이 나는 거지. 십 년 동안 일기를 안 쓰면 내가 뭐 했나 그런 기억조차 하나도 없어요. 저도 요새 일기를 안 쓰고 유튜브 매일매일 올려서 이제 그게 일기가 됐는데, 그냥 하루하루 살으면 행복하면 그게 추억이 되고 재산이 될 것 같아요. 예, 올해 산천어축제 또 이렇게 와서 일을 하면 너무 이제 기대되는 게 하나 있네요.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또 축제장에 오셔서 만나면 코난 보면 어떤 <laughs> 표정 지을까? 응? 어떻게 반겨줄까? 저 코난 만나면 코난 무조건 들이대요. 그냥 안 씁니다. 끈 드려요. 여자건 남자건 할머니든 뭐, 저, 뭐든 다. <laughs> 강아지도 끈 주고 그냥 포옹을 해드려요. 악수하는 것보다 몸으로 부딪히는 이런 그 스킨십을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반가우면 그냥 나도 모르게 두 팔 벌리게 됩니다. 부담스럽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형님들 누님들 오시면 코난 넓은 가슴에 그냥 짜잔 한번 해주세요. 일월 십일 날부터 개장하니깐요. 한 분 한 분 오시면 한 분 한 분 만나서 인사 올리겠습니다. 고고. 짜잔, 저물어 갑니다. 고고. 이제 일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 오늘 하루 행복했어요. 내 품에 안기어 곤히 잠든 그대여, 어느덧 그대 눈가에도 주름이 졌네. 내 가슴에 묻혀 꿈을 꾸는 그대여, 야이어진 그댈 바라보니 눈물이 솟네. 고왔던 여자의 순정을 이 못난 내게 바쳐주고 한마디 원망도 않은 채 긴 세월을 보냈지. 난 맹세하리라 고생 많은 당신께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그대를 사랑하리. 아, 내가 목이 감기가 왔나봐요. <laughs> 어제서부터 목이 <clears throat> 이거 한번 할까? <laughs> 우리 대한민국 남자들, 신랑들 대신해서 우리 코난이 이 노래 불러드릴게요. 아내에게. 우리 신랑들 고생 많이 해요. 좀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고 일 갔다 오면 따뜻하게 대해주세요. 우리 누님들. 아셨죠? 저 퇴근합니다. 고고. 노래 못 불렀다고 뭐라 그러지 마요. 목이 잠겨서 그래요. 고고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 짜잔.